네, 안녕하세요. 자, 이 시간에는 유비케어 종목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상당히 좋은 모습을 좀 보여주고 있고, 그 다음에 왜 상승하는지는 뭐 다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그런 내용을 말씀드리지 않겠고요. 자, 지금 그래서 재무적인 부분과 수급을 보면 뭐 유비케어는 뭐 이전부터도 워낙 유명했던 이 종목인데, 최근에 있어서 자, 실적이 좀 좋게 나왔나요? 지금 뭐 상당히 재무적인 모습을 봤을 때는 좋아지는 모습, 이렇게 확실히 좀 좋아지는 모습이 보여지고는 있습니다. 그래서 재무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그렇게 문제가 될 만한 부분은 없다라고 좀 보여지고요. 다른 것도 뭐 크게, 근데 이제 이 지분에 있어서 조금 좀 그런 부분이 있긴 하지만 이 기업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그렇게 문제가 될 만한 내용은 없어 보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이때 뭐 어떤 이유가 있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개인들이 상당히 많이 들어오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무래도 좀 지금보다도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 뭐 괜찮지만 확실히 추격 매수를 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 있어서 자, 일단 차트를 좀 보면서 좀 말씀드릴게요. 너무 고점에서 매수가 되어 있는 게 아닌가 싶은데, 자, 한번 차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월봉상에서 이런 그림을 보면 일단 엄청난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는 것은 어느 정도 이제 시간이 좀 걸릴 수 있지만, 자, 일단 이게 없다, 이런 모습이 없었다라고 하면 조금 기대해 볼 만한 모습이 좀 있을 듯한데, 지금 이러한 모습이 과거에 있었다라는 것은 글쎄요, 이러한 큰 상승 파동이 이렇게 제가 봤을 때는 이 파동이 나왔던 모습에서 다시 이런 파동이 나오는 것은 쉽지가 않다. 그러니까 아예 없다라고 얘기할 수 없지만 이 종목들 중에서 많은 모습, 그러니까 많은 종목들이 이런 모습이 다시 나오진 않거든요. 그래서 확률적으로 떨어지는 그 부분, 과연 유비케어가 이런 모습이 이렇게 나올 수 있느냐. 일단 저는 확률로 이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랬을 때는 지금은 큰 상승, 이런 엄청난 상승 나오기에는 쉽지는 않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지금 모습으로만 본다라고 하면 이 캔들 하나와 이 위치를 가지고서는 말씀을 드릴 수 있는데, 지금 거래량이 이렇게 좀 나와주면서 그 다음에 이런 상승이 나와주고 그 다음에 윗골이 생기면서 자, 이 모든 고점을 뚫고 올라갔다라는 것을 그냥 봤을 때는 지금으로는 일단 단기적인 부분, 또 중기적으로 봤을 때는 그냥 고점이다, 이렇게 그냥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자, 수급에서도 개인이 상당히 많이 매수가 됐던 부분들이 이 윗부분이지 않습니까 지금. 자, 이런 부분에 있었을 때 조금 개인 투자자분들이 너무 적극적인 추격 매수를 한 부분이 아닌가 또 그렇게 보여집니다. 27일 이때였네요. 이때. 그리고 나서 이제 개인들이 익절을 한 모습은 보여지지 않습니다. 이렇게 좀 보여지고요. 그리고 이제 월봉상에서 이제 여기에서 큰 그림을 봤을 때 한 가지 더 말씀을 드리고 싶다라고 하는 것은, 이걸 가지고선 어느 정도 이제 분석을 할 수 있는 내용이 있는데, 이게 지금 유비케어가 나중에 올라오던 지금 자리를 잡고 올라오던 올라올 수 있는 부분이 제가 예전에 비트코인을 가지고서 분석했던 방법 중에 하나인데, 대략 한 10,000원 정도? 예, 10,000원, 9,000원에서 11,000원 이제 이렇게까지는 반등이 나올 수 있다. 저는 그렇게 보여집니다. 근데 이게 지금 이 고점 이런 모습에서 바로 간다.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이런 식으로 가는 종목들도 있긴 있지만 대부분 눌렸다가 자리 잡고 다시 가는 모습이기 때문에 큰 그림으로 제가 말씀을 드려보면 이렇게 그냥 갈 수는 있다. 지금 상태로 봤을 때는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그러면 여기에서 이제 자리를 잡아줘야 될 구간이 어디냐? 자, 이러한 쌍둥이 캔들 이런 모양 있지 않습니까? 그냥 이렇게 보시면 돼요. 이런 모습과 그 다음에 자, 여기 이 모습에서 꼬리가 가장 길었던 이런 부분, 이런데 중간을 이렇게 좀 잘라보면 이 전에도 아마 자, 이렇게 쭉 이렇게 모습이 나올 겁니다. 그러니까 이러한 캔들과 이런 급등이 나온 다음 이 모습이 이렇게 이루어진 모습, 그리고 중간에 음봉 꼬리 긴 이러한 부분을 분석을 할 수가 있고요. 아니면 지금 약간 뭐 오차가 있긴 하지만 이런 캔들, 이 음봉의 윗꼬리 이 윗부분, 이런 부분도 충분히 이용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월봉상에서 지금 바로 말씀을 드려본다라고 하면 이 자리, 이러한 자리를 유지를 해줘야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라인대를 설정해 놓고 색깔을 그냥 이렇게 칠해서 이 안쪽에서 반등이 나와준다든지 지지가 돼야 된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이렇게 말씀을 드려보고, 여기는 분명히 고점은 맞습니다. 예.
자, 이제 주봉상에서 한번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자, 주봉상에서도 이런 자, 갭상승 이후에 거래량 터지고 꼬리가 길잖아요. 그럼 여기도 똑같아요. 월봉상에서 말씀을 드린 것처럼 여기가 그냥 고점이다 라고 봐야 됩니다. 이 정도의 상승과 이런 패턴이 나왔을 때는 어느 정도 이제 고점이다 라는 것을 반드시 인지하시고 매매를 하셔야 되는데, 우리 개인 투자자분들 너무 적극적으로 추격을 한 부분이 뭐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 자, 여기는 얘기할 게 없네요. 그냥 다 당연스럽게 이 자리를 봐야 됩니다. 주봉상에서 본다라고 하면 제가 이제 월봉상에서 어디를 말씀드렸죠? 6,000원, 6,500원대 주봉상에서 비슷하네요. 이제 여기서 보면 자, 갭이 있는지 없는지가 모르지 않습니까? 네, 제가 뭐 주봉을 보고 미리 보고 말씀드린 것도 아니고 이 부분과 지금 자, 주봉상의 갭, 네, 이 갭을 말씀드린 이유는 뭐냐면 그냥 단순하게 이 갭이 있어서가 아니라 이런 걸 본 거예요. 이런 자리. 예, 이러한 모습을 보고 아, 여기는 지켜줘야 되겠구나 라는 것이 확연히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말씀을 드린 겁니다. 그래서 주봉상에서도 이러한 모습, 이러한 위치를 반드시 확인을 해주시고 매매를 해주시고, 또는 그냥 보유를 하겠다, 아니면 좀 홀딩을 하는 거에 있어서도 무조건 홀딩할 것이 아니라 대응이라는 걸 해줘야 됩니다. 그래서 대응을 할 수 있는 위치가 지금 이러한 부분이다 라는 걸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일봉상의 위치도 한번 보겠습니다. 일봉상에서는 볼 때는 딱 지금 5일선도 보시겠고요. 그 다음에 5일선 이탈 시, 자, 이러한 부분도 보시겠고, 5일선 이탈 시 어디? 네, 여기에서 캔들 이러한 자리를 봐야 됩니다. 지금 이 자리 또한 6,000원대, 그쵸? 6,000원과 6,000원대 좀 미만, 네, 이 박스, 예, 여기를 보시면 이 또한 지금 주봉과 월봉에서 말씀을 드렸던, 예, 중복이 되는 자리가 어디 있죠? 예, 6,000원 아닙니까? 네, 6,000원 자리가 중요하다. 그래서 지금 이 6,000원 자리가 지금 또 21선이, 예, 올라오고 있는 모습을 분명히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이 21선이 올라오는 모습에서 이 자리가 이탈되면 이 21선, 자, 이동평균선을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닙니다. 예, 그냥 이해하시기 쉽게끔 제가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 자리를 이탈을 한다, 밀리게 된다라고 하면 이 21선이 올라오면 분명히 개인 투자자분들, 지금 여기에 개인이 많이 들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개인들이 보는 이 5일선과 21선 이제 이런 걸 볼 필요가 있죠. 그래서 여기는 이러한 자리, 여기는 이러한 자리. 그러니까 이동평균선 후행성이지 않습니까? 후행성이기 때문에 지금은 예측을 한다든지 이걸 예상을 할 수는 있지만 대응이라는 게 지금 이 이동평균선 20선이 어디에 가 있는지는 알 수 없지 않습니까? 근데 이동평균선이 올라가던 내려가던 상관없이 제가 그냥 가격을 보는 위치가 여기이면 당연히 주가가 빠지면 이평선이 이 근처에서 만날 수 있는 모양이 나오지 않겠느냐. 예, 그것을 그냥 제가 짐작을 하는 것 뿐입니다. 그래서 이동평균선에 대한 부분보다는 지금 월봉과 주봉과 일봉을 모두 봤을 때 가장 중요한, 당연히 위에서 반등이 나오면 더 제일 좋죠. 이후에서. 근데 이후에서 반등이 나오지 않는다 하면 꼭 자리를 지켜야 할 자리가 바로 여기다. 네, 이렇게만 확인을 해주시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러한 자리를 지켜주고 다시 상승이 나온다라고 하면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던 뭐 9,000원, 10,000원, 11,000원 그 자리도 충분히 올라갈 수 있다라고 저는 보여집니다. 그리고 유비케어가 지금 이러한 흐름을 계속 타고 간다라고 하면 중장기, 그러니까 장기로 볼게요. 장기로 봤을 때는 상당히 큰 상승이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근데 과연 시장에 받쳐줄 수 있느냐, 시장이 급락을 하는데 유비케어만 올라갈 수 있는 것은 아니기 때문에 시장에 대한 부분만 항상 확인하시면서 매매하면 좋을 것 같고요. 유비케어는 상승보다는 지금은 상승보다는 하락할 때에 지켜주는 자리, 이러한 자리만 확인을 해주시는 것이 가장 중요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